네, 안녕하세요, 후광입니다. 네, 아우 햇살 좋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요. 저는 오늘도 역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예쁨 특집입니다. <laughs> 오늘은 예쁨 특집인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예쁜 낚싯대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로 오늘 예쁜 게스트분이 출연을 하십니다. 우리 아봉 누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오!
예쁘다 이런 말 하지 말라고요, 진짜.
아, 빨리 오세요. <laughs> 오늘 예쁨 특집이에요.
아, 그냥 못생겨가지고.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닉네임 아봉, 예, 박지숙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서천의 신성리 갈대밭? 정보를 없이 왔어요. 또 오늘도 역시나. 근데 물 색깔이 굉장히 안 좋아서 죄송해요.
괜찮아요.
<laughs> 어려운 낚시가 될 것 같은데 <laughs> 낚시를 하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저 고기 못 잡기 때문에 괜찮아요.
가시죠. 가시죠. 네.
네, 가시죠. 네.
고고!
내려가야 되겠네.
그 아봉 누나가 어복이 그렇게 없다고.
저만 가면 안 좋아요. <laughs> 아니, 며칠 전에 대삼치가 막 빵빵 터진다는 거예요. 대삼치를 잡으러 가자. 갔어요. 바다가 화났어요. 그냥 어찌나 바람이 부는지. <laughs>
바이트! 어? 바이트인데 아호.
뻥이에요, 뻥.
아니야, 진짜였어?
혹시나? 아니네, 별로네, 여기. 누가 오자 그랬어요? 아, 진짜. 일부러 이런 데 오시는 거죠? 원래 되게 잘하는데, 원래 낚시를 되게 잘해요.
아니. <laughs>
근데 너무 잘 잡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일부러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좀 힘들게.
그러니까 아봉 누나가 그렇게 어복이 없다고. <laughs> 오늘은 일단 핑계를 하나 깔아두고,
아니, 저는 카메라 때문에 그래요, 카메라. 카메라 없으면 잘 잡아요. <laughs>
어쨌건 확실한 건 확실한 입질이었는데 굉장히 작은 입질.
그거 물속에서 귀신이 잡아당긴 거예요.
살짝살짝 이렇게.
예, 귀신이. <laughs>
불타는 크랭크. 가을은 크랭크의 계절이라고. 바이트! 와, 진짜 너무한다. 뭐야? 와, 오, 당황스러워요. 어떻게 바늘을. crankbait를 물고 나온 한 13cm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가장 작은 것 같은데. crankbait가 지금 DC100인데요. 이거보다 조금 더 커요. <laughs> 자, 요만한 걸로 시작합니다. 어쨌건 crankbait 낚시를 하기 위해 준비를 했는데 crankbait에 반응을 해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갈대가 캐스팅 할 때마다 걸리적거리네. 네, 최고지. <laughs> 아, 제 거 저기 있구나, 로드. 네, 갑시다. <laughs>
근데 내가 장화를 신고 걸으면 다리가 아파가지고 <laughs> 잘 못 걷겠어.
저도 뒤뚱뒤뚱 걸어요.
장화 신고 걸으면 좀 별로야. 아, 보인다, 물속이. 수심이 엄청 얕네요.
뭐 쓰시는 거예요?
저요?
네.
그냥 shadworm인데 꼬리 잘라가지고 그냥 노싱커처럼 운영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자주 잡으세요?
이걸로요?
네.
저번에 예전에 경천지 갖고 저걸로 버징처럼 해가지고 진짜 재밌게 했었어요.
그렇구나.
네, 지금 여기 신성리 갈대밭에서 우리 그 미녀 angler 예쁨 담당하고 계시는 아봉 누나 낚시를 해봤는데요. 고기 안 나와요. 여기 물도 더럽고 고기 안 나오죠.
고기 잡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
네. <laughs> 가시죠.
<laughs> 나 항상 힘들 때만 불러.
<laughs>
모든 사람이. 오, 왔어, 왔어, 왔어. 후킹! 오, 잡았어, 잡았어.
<laughs>
<laughs>
찍었어, 찍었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자, 잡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카메라를 꺼주세요. <laughs> 그러면 나와요.
손으로 가리.
아, 진짜.
강제 집행해주세요.
아니, 카메라 때문이에요. 저는 어제 잡았어요. 가물치도 잡고 배스도 잡고. 저기 옆에 던질 자리 있어요? 옆에? 바로 옆에? 있어요? 봐봐. 저렇게 잠자리가 저 위를 자유롭게 유유히.
이번에는 조금 기다리면서 해보겠습니다. 깔아앉혀야 되겠어요. 사이사이로. 그러면 좀 돌아다니던 배스가 가끔 하나 정신 나간 애 하나쯤 있을 수 있잖아요. 걔가 물어줄 수도 있어. <laughs>
착한 애네요.
이게 최근에 든 생각인데 제가 여태까지 배스를 잡고 다닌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배스가 물어준 거였어요. 제가 배스를 잡은 게 아니었어. 오늘도 역시 저는 제 방송, 제 거에도 그렇지만 캐스팅만 겁나 열심히 해요. 캐스팅하는 장면밖에 안 나와요.
네, 여기는 탑정호입니다. <laughs> 어디서 시작했죠 우리?
몰라요.
신성리 갈대밭에서 시작해서 가화저수지 갔다가
축동지 살짝 스치고
축동지는 낙금이라 해서 살짝 지나만 갔고 탑정에서 끝을 내고 있습니다. 뭐 요 정도 됐으면 뭐 그만해야죠, 그죠? <laughs>
그만 해야죠. 안 나와요. 뭐 처음부터 기대를 하는 게 잘못이지.
고기가 안 나오고. 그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되게 신나서 왔는데 잠이나 잘걸.
제 4시 반에 일어났어요.
<laughs>
한 8시간 했죠?
네, 저도 일도 안 하고 왔는데.
저 일도 안 하고 왔어요. 저 일해야 돼요. 이건 제 방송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오늘 그래도 아봉 누나 와주셔서 굉장히 <laughs> 재밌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요? 저는 재밌어요. 괜찮아요. 저는 어제 가물치도 잡고 배스도 잡았고.
리벤지 하러 한번 또 오셔야죠.
예, 다음에, 예. 그때는 출연료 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동태찌개 소주. 예, 예, 동태찌개.
네, 저희는 여기서 오늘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 고기 잡아서 재밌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봉 누나와 함께 리벤지 하러 조만간에 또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잘 나오는 대로.
네, 뭐 오늘
다음에 또 이렇게 안 나오는 데 데려가면 집으로 쫓아갈 거예요.
<laughs>
동네 주민이에요, 동네 주민.
또 동네 주민이어서.
예, 집 호수도 알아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오늘 이렇게 좀 쓸쓸하게 인사드리고 다음 방송 때는 좀 더 재밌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지? 그여자의취미 화이팅!
네, 그여자의취미. 네, 화이팅.
<laughs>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